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총과 자비가 풍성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셨습니다. 보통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을 갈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를 지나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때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그렇습니다. 이 나병 환자는 어, 사람들을 가까이 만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이웃을 접촉할 수 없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갈 수도 없는 그런 비대면, 비접촉, 불가촉인입니다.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는 비대면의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비대면 예배, 비대면 어, 모임을 가져야만 하는 어려운 시국입니다. 그러나 이 소외되고 이 나약하고 이 초라한 열 명의 나병 환자는 멀리 서서 예수를 보시고 보고 이렇게 외칩니다. 소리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적어도 비대면과 참 초라함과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나갈 수 없는, 누구도 만날 수 없는 나병 환자였지만 멀리 서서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간구는 하였습니다. 비대면의 시대에 초라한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꺼내놓고 하나님께 긍휼을 바란 열 명의 나병 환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초라함과 우리의 궁핍함과 우리의 외로움과 우리의 답답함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이 하나님을 대면하여 만날 수 없고 사람을 대면하여 만날 수 없는 불쌍한 처지와 어려운 처지를 돌아보시고 그들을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셨습니다.
그것도 구체적으로 어, 제사장들에게 몸을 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보통 나병 환자는 치유로서 끝이 아닙니다. 치유를 받았어도 나병 환자가 고침을 받았으면 반드시 결론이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여야 합니다. 나병 환자의 병증도 제사장에게 가서 확증을 받아야 합니다. 그것이 치유의 끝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치유의 끝입니다. 성공의 끝, 건강의 끝이 하나님 앞에 확증입니다. 그것이 제사장에 보이는 율법의 정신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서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고침을 받은 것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 제사장에게 보임으로 확증을 받는 것이 치유의 끝이었습니다. 율법의 정신은 하나님과의 만남에 있습니다. 세상 치유의 정신은 하나님과의 만남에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목표, 직장의 취직이나 성공이나 돈을 버는 거나 책을 읽는 거나 모든 결론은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과 대면이 끝입니다. 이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가정 부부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자녀 양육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생의 모든 의미와 끝입니다. 하나님께 감사치 않는다면 인생은 불완전한 것입니다. 그냥 그 자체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마리아인의 감사를 받으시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섭섭함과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아홉은 어디 있느냐? 사실 감사치 아니하고 주님께 돌아오지 않은 아홉 명이 들어야 할 말을 이 돌아온 한 사람에게 그리고 제자들에게 하셨습니다.
학교 다닐 때 결석을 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출석한 학생들에게 야단을 칩니다. 결석한 사람은 그 얘기를 듣지 못합니다. 우리가 예배당에 나와 하나님께 정기적으로 예배를 드릴 때 예배당에 오지 않은 사람들이 들어야 할 말을 예배당에 온 사람들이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자신들이 종종, 우리 자신들도 종종 감사치 않는 자가 되며 주님과의 최종 결론, 감사함으로 제사로 하나님과 대면으로 결론을 내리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인생의 문제를 다만 치유, 건강한 것, 다만 내 육신의 평안함, 다만 내 인생의 어, 성공, 거기에 목표를 두고 사는 사람이 훨씬 많다는 것을 또한 보여줍니다. 아홉 명은 치유받았으면 그걸로 끝인 것입니다. 나를 치료해 주신 예수님, 나를 인생에 있게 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분과의 관계, 그분과의 만남, 그분의 감사함은 없는 겁니다. 내 인생 문제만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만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가 종식되면 행복해지겠습니까? 내 질병이 해결되면 행복해지겠습니까? 내 문제가 해결되면 행복해지겠습니까? 행복해지겠지요. 그러나 궁극적인 행복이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잃어버린다면 우리는 흩어진 아홉일 뿐인 것입니다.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감사와 하나님 대면이 사라져버린 시대의 아픔을 보게 됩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비대면 시대에 도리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아니한 것을 안타까워하시며 오늘도 돌아온 사마리아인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고 영육간의 구원을 허락해 주십니다. 오늘을 사는 성도 여러분, 감사와 주님과의 대면을 회복하며 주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코로나 시대에 우리는 더욱더 초라해지고 또 더욱더 고독해지고 더욱더 외로워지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것들이 무엇입니까? 건강이나 행복이나 안락입니까? 진정 잃어버린 것은 하나님과의 대면이 아닌가를 돌아보며 하나님과 깊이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감사와 은혜를 회복하도록 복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